네, 제가 미니톱을 한번 제작을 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미니톱을. 음, 이 톱은 우리가 우리 동아리 활동하고 있는 보통 톱. 음, 그리고 요거 이제 미니톱, 아마 정말 이렇게 작은 톱은 <laughs> 못, 봐, 못 보셨을 겁니다. 그보다 예, 더 작은 톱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보다 더 작게, 아니 포켓용. 포켓용 톱을 휴대하기도 편하니까 가방에 담을 필요 없이 포켓용 톱으로 갖고 다니면서 연주를 하면 어떨까 해서 만들어 봤는데 실패. 도무지 연주가 불가능. 예. 제가 실력이 없어서 뭐 연주가 안 되는지 모르지만 아 도무지 안 됐어요. 그래서 조금 조금 크게 크게 만든다는 게 요 정도 크기의 미니톱을 만들어서 성공했습니다. 이거는 예, 소리가 납니다. 근데 어떤 소리가 나느냐? 휘파람 소리가 나는데요. 한 옥타브 높은 소리, 이거보다 한 옥타브 높은 소리가 납니다. 예를 들자면 어, 이 톱으로 보통 그냥 옛날에 금잔디 동산에 이렇게 하게 되면 이거는 한 옥타브 높아, 높은 톱으로 옛날에 금잔디 동산에, 옛날에 금잔디, 옛날에 금잔디 동산에 메기같이 앉아서 놀던 곳, 요런 소리가 나거든요. 휘바람 소리 비슷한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가전제품도 고성능은 작잖아요. 작게 만든 제품들이 많습니다. 고성능. 그래서 작게 만들었다고 성능이 떨어지는 건 아니고 성능은 같고 고성능으로 쥐어짠 게 만든 게, 쥐어짜게 짜서 만든 게 고성능. 그래서 이 큰 톱을 쥐어짠 게 이 작은 톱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또 한 가지는 연주할 때 이거 내가 두 개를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돌아가면서 서로 서로 돌려 돌려서 연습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 큰 톱은 활 사용 진폭이 넓잖아요. 톱이 크니까. 그러니까 이 미니톱은 딱 절반. 요 사이에서만 가는 기라. 요 사이에서만. 예, 이렇게만. 그러면 연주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한번 어떤 소리가 나는지, 연주가 가능한지 한번 해봅시다. 피아노로 지금 녹음을 했거든요. 메기의 추억.
네, 연주를 제가 잘 못해서 그러는데 연주를 잘하면 아주 괜찮겠습니다. 미니톱을 하나 제작한 거를 소개해 드려 보았습니다.